이월 칠일 새벽 예배에 참석하신 성도님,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십삼 장 만입이 내게 있으면 찬송하겠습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시는 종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고정케 하셨네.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속에서 평안한 밤을 보내게 하시고 새날을 맞아 주 앞에 나와 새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하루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바른 판단을 하게 하여 주시고 바른 선택을 하여 우리의 삶에 유익이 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내가 살아있어서 화를 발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닮아감을 통하여 거룩한 분노를 마음에 품고 그것을 행할 수 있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희락과 평강이 가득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나에게 맡겨진 일의 성실과 최선으로 임하여서 많은 열매를 거두게 하옵소서. 인생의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에서 간절하게 주님을 찾는 심령마다 하나님께서 찾아가서 만져주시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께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예배드리는 우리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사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순종할 수 있는 결단과 은혜가 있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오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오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고 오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함께 읽습니다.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음. 자, 마하나임 정부의 실세였던 아브넬과 왕으로 세움을 받은 이스보셋의 죽음을 우리가 살펴보았죠. 이들의 죽음으로 이제 마하나임 정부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어, 요나단의 아들이 므비보셋이 있었지만은 그는 어렸고 또 몸이 불편했기 때문에 왕으로 세우기에 합당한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결국 마하나임 정부는 왕으로 세울 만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예, 이제 헤브론에 있는 다윗에게 나라의 미래 또 왕으로 세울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었던 말씀 오 장 일 절을 보면은요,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으로 갔다라는 것으로 말씀을 시작하고 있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자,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이 다윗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먼저 하는 말이 이런 말이에요. 당신과 우리는 한 골육입니다. 당연한 거잖아요. 같은 이스라엘 사람이고 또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일부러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기에 합당하다는 의미를 그 안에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스라엘 왕은 반드시 한 동족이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다윗과 나는 한 동족입니다 라고 말하는데, 왜냐하면 다윗은 한동안 사울을 피해서 블레셋 땅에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오해 살만한 일이 있었죠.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공격했고 사울 왕이 죽었습니다. 당시에 다윗은 블레셋에 있었고요. 그렇다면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아, 다윗과 블레셋이 한 편이겠구나. 그래서 저들이 우리 사울 왕을 죽이고 계략을 세우고 다윗을 왕으로 세울 만한 계략을 세웠겠구나 라고 충분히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들이 와서 한 골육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은요, 우리는 이제 그런 오해를 하지 않습니다. 당신과 우리 사이의 오해가 모두 풀렸습니다. 우리는 당신을 왕으로 세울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후에도 오해 살 만한 일이 계속 있었습니다. 아브넬의 죽음, 이스보셋의 죽음 역시 오해를 불러일으킬 만한 사건이었습니다. 근데 이건 역시도 우리는 오해하지 않습니다. 모든 게 다 해결되었습니다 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말하고 있는 이 한 골육이라는 선언은요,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해가 완전히 풀렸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어서 다윗이 왕이 되어야 하는 이유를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죠. 사무엘하 오 장 이 절 말씀 보시면은요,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자, 왕이 될 이유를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이 와서 비록 사울이 우리의 왕이었을 때에도 다윗 당신이 우리의 군대를 이끌었고 또 우리를 다스렸지 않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맞는 말이죠. 사울이 왕이었을 때 다윗은 사울의 군대를 이끌고 전쟁에 나가서 많은 승리를 이끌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높은 자리에 있다가 천부장으로 좌천되었을 때에도요, 가는 곳마다 지혜롭게 행했고 백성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사랑을 받았던 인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기억하고 있었던 거예요. 다윗이 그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 임했었고 사람들이 나를 지켜보든지 지켜보지 않든지 간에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했던 그런 경험들이 사람들이 지켜봤고 그것을 인정한다는 겁니다. 당신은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또 하나는요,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하는 말은 우리가 정치적으로 당신을 왕으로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을 우리의 목자로 또 우리의 주권자로 세우셨습니다 라고 말을 하죠. 본문에 나오는 목자라는 단어는요, 고대 세계에서 왕을 상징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왕이 양떼인 백성을 인도하고 양육하고 보호할 책임이 있는데 다윗, 바로 그 사람이 당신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나오고 있는 주권자라는 단어 역시 나기드라는 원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통치자, 지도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은요, 이런 뜻이에요. 왕으로, 통치자로, 주권자로 지명된 자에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왕이 되었다 했을 때 사용하는 단어가 아니라 누군가가 그를 왕으로 세웠다, 그를 주권자로 세웠다, 그를 지도자로 세웠다 할 때 사용되는 단어라는 거예요. 즉, 우리가 당신을 왕으로 세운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을 주권자, 지도자, 왕으로 세우셨고 당신은 하나님에 의해서 임명된 사람입니다. 그러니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라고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다윗이 왕이 될 만한 이유를 든 것이죠. 첫 번째는 우리는 한 혈육입니다. 두 번째는 당신은 사울이 왕이었을 때부터 우리 앞에서 행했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당신을 왕으로 세웠습니다.
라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공식적인 즉위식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으로 올라오게 되고요, 다윗과 언약을 맺습니다. 그 장면이 사무엘하 오 장 삼 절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죠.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아멘. 다윗이 왕이 되었습니다. 언약을 맺고 왕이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언약을 맺음에로 번역된 단어가요, 이크르투, 이크르투라는 단어입니다. 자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언약을 맺는데 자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게 뭐지 싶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어떤 뜻이냐면은요, 언약을 맹세할 때에 동물의 희생을 드리면서 맹세했다라는 거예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갈게요. 창세기 십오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면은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언약을 맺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짐승의 배를 갈라서 양옆에 놓아라 라고 하시죠. 그리고 아브라함이 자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횃불로 임하셔서 그 가운데를 지나가십니다. 피의 언약이라고 부르는 언약이죠. 그 언약을 맺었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당신이 왕이 되십시오, 우리는 당신의 백성이 되겠습니다 라는 언약이 아니라 피의 언약을 통하여서 우리는 이 언약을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만약에 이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은 우리에게 저주가 임하여서 그 쪼개어진 동물과 같은 똑같은 벌을 받을 것입니다 라는 언약을 맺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과 장로들은요, 그 언약을 어디에서 맺었느냐? 여호와 앞에서 맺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맺음으로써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고백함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이 언약을 붙드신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또 다윗 역시 하나님께서 세우신 인물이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다윗은요, 세 번째로 기름 부으심을 받습니다. 처음은 약 이십이 년 전이죠. 사무엘에 의해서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는 칠 년 육 개월 전이었습니다. 유다의 왕으로 세워졌을 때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한 번 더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이죠. 자, 다윗이 기름 부음 받는 사건을 다루고 있는 역대상 십일 장 삼 절 말씀은요, 동일 병행 구절이에요. 근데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역대상 십일 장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동일한 내용이죠. 그런데 마지막이 조금 달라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라는 말씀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자, 이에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요, 다윗이 왕위에 오른 것은 다윗이 잘해서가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또 하나, 장로들이 잘 선택했다라는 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계획하셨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루셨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과 오 절 말씀은요, 다윗의 통치 기간에 대해서 약술하고 있습니다. 그가 몇 세의 왕이 되었고 또 어디서 얼마 동안 다스렸고 언제까지 다스렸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요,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즉위하는 모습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즉위한 것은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지 약 이십이 년 지난 시간점입니다. 유다의 왕으로 즉위한 때로부터 약 칠 년 육 개월이 지난 후였습니다. 그 사이 다윗은요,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시련도 겪었죠. 하나님의 약속이 과연 나에게 이루어질까? 절대 성취되지 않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만한 상황 가운데 놓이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했고 마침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내 삶 가운데 성취될 것이다 라는 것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이것을 아멘으로 고백하면서 믿고 있어요. 그런데 그날을 기다리는 게 쉽지 않아요. 시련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아, 이게 과연 내 앞에 이루어질까? 라는 수많은 의심이 들 때가 우리 가운데 다윗과 같이 있다는 거예요. 다윗 어땠을까요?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는 그 순간부터 왕이 되고 싶었겠죠. 그날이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왕이 된다는데 어느 누가 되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시간은요, 너무나 더디게 흘러가는 거예요. 다윗은 자신의 시간표가 있었습니다. 나름의 시간표가 있었어요. 이때는, 이때는, 이때는. 그런데 그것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결국 다윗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 내 시간표를 내려놓자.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르자. 이런 결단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지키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인내하고 인내하고 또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시간표를 쫓는 것에 자신의 인생을 맡겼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시간표가 그의 인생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는 이 땅에 몸을 두고 살지만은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거예요. 이 말은요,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말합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시간을 거슬러서 세상 사람들처럼 내 머리 굴리고 사람 동원하고 힘 동원하면서 살아가는 것 하면 안 된다라는 것도 말하는 거예요. 내 시간표다, 내 시간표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것보다 조금 더 늦어진다 할지라도 인내하고 힘들어도 더 수고하면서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약속을 이루시는 것을 다윗과 같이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 필요한 게 있어요. 인내입니다. 내 시간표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때가 이루어질 때까지 오늘도 내일도 앞으로도 인내하면서 주님만 바라보면서 살아가야 할 거예요. 여러분, 나의 시간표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시간표를 쫓아 살아가며 인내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삼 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찬송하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다 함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공동기도 제목을 가지고 열방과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하여서 기도할 때에 전쟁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 탈레반과 아이에스로 고통받고 있는 아프가니스탄, 군부 정권으로 고통받고 있는 미얀마, 독재 정권 가운데 압제받고 있는 북한 땅을 기억하면서 그 땅을 붙들고 있는 악한 권세가 끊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열방에서 선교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그들의 사역을 통하여서 복음의 열매가 맺어지게 하옵소서. 오미크론으로 신음하고 있는 대한민국과 전 세계 가운데에 치유와 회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자, 나라를 위하여 기도할 때에 국가의 정책을 계획하고 행하는 위정자들이 하나가 되게 하시고 국민들을 위한 정책을 펼침을 통하여서 어려운 국내 경제가 활성화되고 경제적 어려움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할 때에는 사역자와 헌신자들에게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체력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성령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사 맡겨주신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온 성도가 매일 기도의 삶을 살게 하시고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실천하며 한 영혼을 구원하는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 마음의 상처, 가정의 문제를 가지고 힘들어하고 있는 성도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찾아가셔서 만져주시고 고쳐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나라와 열방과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